안녕하세요. 촌딱 다이소입니다. 이번 작업은, 어, 이전에 십삼 인치 모니터를 설치했지만 후방 카메라와 연동이 되지 않아 별도로 사 점 삼 인치 모니터를 사용했었는데, 릴레이와 컨버터, HDMI 선택기를 사용해서 십삼 인치와 후방 카메라를 연동시켜 큰 화면으로 볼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후방 카메라 구조를 살펴보면 대부분 영상 연결 단자가 알씨에이 단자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모니터에, 어, 연결할 수 있는 단자가 있으면 편하겠지만 요즘에는 달려있지 않고, 어, 에이치디엠아이나 HDMI 미니, 디피 단자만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이를, 어, 해결하고자 컨버터가 필요한데 이게 바로 AV to HDMI 컨버터 제품입니다. 그리고 컴퓨터 출력하고 후방 카메라 출력을 할, 어, 연결할 수 있는 선택기가 필요한데, 어, 이거는 두 개의 HDMI 신호를 받아서 한 개의 에이치디엠아이로 출력할 수 있는 제품으로, 어, 버튼 하나로 조작이 됩니다. 사 핀, 오 핀 여러가지 종류의 릴레이가 있는데 이 중에, 어, 오 핀 릴레이 두 개가 필요합니다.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전자석, 전자석을 통해서 스위칭이 되는 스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. 회로도를 살펴보면 평상시에는 삼십 번과 팔십칠 에이로 스위칭되어서 동작을 하지만, 어, 팔십오, 팔십육 번에 전기가 흐르게 되면, 어, 삼십 번에, 어, 팔십칠 에이에서 팔십칠로 스위칭돼서 동작하게 되어 있습니다. 작업하는 걸 보여드려야 하는데 이미, 어, 작업을 다 한 상태라서, 어, 아쉽게도 분해하는 사진은 없습니다. 그 전에 이제 작업하기 전에 한 장을 찍어 놨기 때문에 그걸로 대신을 하겠습니다. 어, HDMI 선택기 분해는 옆에 네 개의 나사를 풀어주면 쉽게 분해가 되고요. 어, 뜯, 뜯은 후에, 어, 기존에 장착되어 있는 스위치는 인두기를 사용해서 제거하거나 니퍼를 이용해서 제거를 먼저 해 주시면 됩니다. 연결 방법은 오 핀 릴레이 두 개를 각각 A, B라고 했을 때 A 릴레이에 이 번과 삼십 번, 일 번과 팔십칠 번, 삼 번과 팔십칠 에이를 연결해 주시고 B 릴레이도 마찬가지로 오 번하고 삼십 번, 사 번하고 팔십칠 번, 육 번하고 팔십칠 에이에 연결을 합니다. 그 다음에, 어, 팔십오, 팔십육은, 어, 후진 신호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
어, 앞에 설명대로 음, 동작 상태를 설명하자면 평소에는 스위치가 눌러진 상태로 어, 일 번 HDMI 단자 입력을 받아서 어, 출력이 되고 어, 컴퓨터가 되겠죠. 그리고 어, 후진 신호가 들어오게 되면 릴레이가 동작을 해서 이 번 HDMI 단자 입력을 받아서 후방 카메라에 영상이 출력이 됩니다. 연결을 다 하고 동작 테스트를 해봤는데 어, 약간의 delay, 한 일 초 정도가 있었지만 다행히는 네, 성공한 것으로 보입니다. 어, 작업하는 데 있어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아는 데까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